자, 그 다음 문제 유형 860번 한번 볼게요. 이거 거속시에 대한 문제는 이게 익숙해지기 전까지 거속시에 대한 문제가 나오면 표를 그려서 해결을 할 거야. 이거는 선생님 저는 거속시 잘 푸는데요. 자, 어쨌든 쌤 문제를 풀 땐 다 거속시 표를 그려서 해결하도록 할 겁니다. 이거 표를 어떻게 그릴 거냐면 정말로 거속시가 표에 나타나도록. 자, 거리, 속력, 시간 이렇게 해서 거속시 표를 그릴 때 주의할 건 뭐냐면 가장 먼저 속력의 단위부터 채울 거야. 보시면요. 시속 4km 이런 말 나와 있거든요. 그럼 속력의 단위 km per hour. 그러니까 속력의 단위를 먼저 채우고 거리의 단위는 속력의 거리 단위를 따와서 킬로미터, 시간은 속력에서 사용된 시간의 단위 아워 이렇게 쓸 겁니다. 사실 속력의 단위에 맞춰주는 이유는 뭐냐면 속력의 단위로 환산하는 게 가장 까다롭기 때문에 그러는 거야. 자, 그래서 표를 마저 문제를 읽어가면서 표를 채워볼게요. 인규네 집에서 A역까지 거리는 5km래. 인규는 집에서 오전 7시에 출발해서 A역을 향해 시속 4km로 걷다가 시속 4km로 걷다가 기차 시간에 늦을 것 같아서 도중에 시속 6km로 달렸대. 그럼 이거는 걸어간 거고 이건 뛰어간 거 이렇게 되겠죠? 이때 인규가 달려간 거리는 자, 내가 첫 번째 표를 그릴 때 속력의 단위에 맞춰라 라고 했는데 그 다음 두 번째 포인트는 뭐냐면 첫 번째 포인트는 속력의 단위에 맞출 것, 두 번째 포인트는 문제에서 물어본 거 미지수 x로 설정하기. 그래서 인규가 달려간 거리는 몇 킬로미터인가 그랬는데요. 이거 다 자연스럽게 그럼 얘가 걸어간 거리 x, 뛰어간 거리를 y 이렇게 같은 성질의 것을 미지수 xy로 설정해야 돼. 그치? 그러면 자, 이 거속시 표에서요. 이 표는 완벽하게 채워줘야 되는데 시간은 우리가 알고 있는 공식을 이용해서 표를 채울 거야. 시간은 어떻게 구해? 이거 그림 아시죠? 마우스 거꾸로 된 그림. 거, 소, 시. 시간은 속력 분의 거리다. 이렇게 읽는 거야. 그래서 걸어서 간 거리는 속력분의 거리, 아니 걸어서 가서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뛰어갈 때 걸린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요. 그치? 그래서 문제를 다시 한번 보면 집에서 역까지의 거리는 5km야. 그럼 얘가 총 걸어서 간 거리와 뛰어간 거리를 합하면 5가 된다라는 소리고요. 그 다음에 총 걸린 시간을 보면 오전 7시에 출발해서 오전 8시에 A역에 도착했대. 그럼 총 걸린 시간이 1시간이다라는 소리겠죠. 그래서 4분의 X 플러스 6분의 Y는 1시간 이렇게요.
그래서 위의 식은 정리할 필요 없음, 건덕지 없음. 아래 식은 양변에 12를 곱해서 식을 정리해야 함. 1에도 12를 곱한다는 거 잊지 마세요. 그래서 그는 연립해서 x하고 y값 구하세요. 자, 그 다음 유형은 866번이네요. 자, 산의 정상까지 등반 코스로 A, B 두 코스가 있다. A 코스로 정상까지 시속 2km로 올라가서 B 코스로 시속 4km로 내려왔더니 모두 3시간 30분이 걸렸어. A, B 두 코스의 거리 합이 10km일 때 A, B 두 코스의 거리의 차를 구하라 그랬는데요. 표 그려. 자, 거속시 표를 그리셔야 되고요. 거리, 속력, 시간. 내가 그랬지. 제일 먼저 누구의 단위부터 채워라? 속력의 단위부터. 근데 보니까 시속 2km 그랬기 때문에 속력의 단위 킬로미터 per hour 쓸 거고요. 거리 단위는 속력에서 사용한 거리의 단위, 시간의 단위는 속력에서 사용한 시간의 단위 이렇게 쓸 겁니다. 내가 보니까 코스가 A 코스가 있고 B 코스가 있대. 그 A 코스로 정상까지 시속 2km로 올라가서 B 코스로 시속 4km로 내려왔더니 걸린 시간이 보면 선생님 이거 걸린 시간이 총 걸린 시간이 2시간 30분이라 3시간 30분이래요. 근데 여기서 시간의 단위를 아워로 쓰기로 했기 때문에 30분은 쓸 수가 없어. 그래서 30분을 시간으로 바꾸면 2분의 1 시간이다. 그래서 3과 2분의 1 시간으로 바꾸셔야 돼요. 자, 여하튼 A, B 두 코스의 거리의 합이 10km일 때 두 코스의 거리의 차 그랬는데요. 어쨌든 두 코스의 거리를 각각 XY 설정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내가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는 거속시 표를 그려서 속력의 단위부터 채워라. 그 다음에 두 번째 포인트, 문제에서 물어본 거 XY로 설정을 해라. 그치? 그래서 XY 설정했어. 그럼 시간은 선생님 표 못 채웠는데요. 표를 반드시 채워야 돼. 그럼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에서 2분의 X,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에서 4분의 Y 이렇게 표를 채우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식을 만들면 돼요. 자, 두 코스 A, B 두 코스의 거리 합이 10이다. 그럼 X 플러스 Y는 10. 총 걸린 시간 2분의 X 플러스 4분의 Y는 3과 2분의 1 시간. 중등 과정에서는 가분수, 기약분수 형태만 쓸 거기 때문에 2분의 7 이렇게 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마찬가지 위의 식은 더 이상 정리할 건덕지 없음. 아래 식은 양변에 4를 곱해서 이렇게 정리. 그래서 근을 찔러놓고 연립해서 해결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69번도 볼게요. 자, 24km 떨어진 두 지점에서 테리하고 서연이가 마주보고 동시에 출발해서 도중에 만났어. 테리는 시속 5km, 서연이 시속 3km, 테리가 걸은 거리. 역시 선생님 저는 표 안 그려도 식 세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장을 보고 표를 그리는 연습을 할 거기 때문에 표 그리십니다. 이거 내가 숙제 검사할 때도 모든 문제 표가 그려져 있어야 돼요. 자, 거리, 속력, 거속시, 시간. 그래서 제일 먼저 속력의 단위부터 채우자. 시속 킬로미터 per hour. 그래서 거리의 단위는 속력의 거리 단위 킬로미터. 시간은 속력의 시간의 단위 아워 쓸게요. 자, 근데 지금 보니까 등장인물이 그 속력을 가지고 빠르기를 가지고 있는 게 테리하고 서연이거든요. 자, 테리는 시속 5km, 서연이는 시속 3km를 걸었어. 테리가 걸은 거리를 구하래. 그럼 거리 각각 X, 테리하고 서연이가 걸은 거리를 각각 X, Y. 그래서 첫 번째 포인트, 속력의 단위부터 쓸 것. 두 번째 포인트, 문제에서 물어본 거 X, Y로 놨어. 그러면은 시간은 어떻게 채워? 내가 알고 있는 공식이요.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시간은 속력분의 거리, 이렇게요. 그래서 표는 다 채웠으니 이제 문제를 읽고 식을 다시 만들면 되는데, 자, 24km 떨어진 두 지점에서 테리하고 서연이가 서로 마주보고, 자, 이거요. 이 상황을 내가 그림으로 간략하게 한번 표현을 해보면, 자, 여기 테리네 집, 여기 서연이네 집, 24km. 자, 마주보고, 그럼 테리 이렇게 갔으면 서연이는 이렇게 오는 거거든요. 그쵸? 그럼 서로 만날 때까지, 이거 대가리 빡 박치기 할 때까지 이동한 거거든요. 여기서 알 수 있는 사실은 뭐냐면 테리가 이동한 거리와 서연이가 이동한 거리의 합이 24km라는 거. 그래서 대가리 빡은 두 사람의 이동한 거리의 합을 내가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테리가 이동한 거리, 서연이가 이동한 거리 합한 게 24. 그 다음에 얘네가, 선생님, 그 다음에 얘네가 출발 도중에 만났고요. 테리는 시속 5km, 서연이는 시속 3km를 걸었어요. 테리가 걸은 거리 물어봤어요. 지금 식이 하나 더 나와야 되는데 식이 나올 건덕지가 없거든요. 자, 여기서 필요한 건 뭐냐면 상식이야, 상식. 보통 이제 식이 하나, 마지막 식이 어디서 나오냐면, 자, 선생님, 상식이 필요한 시점인데 이 상식은 언제나 내가 제일 나중에 채운 칸 있죠. 시간 있지. 적어가지고 상식을 생각할 거야. 이거 상식적으로 봤을 때 두 사람이 이동한 시간이 같죠. 이렇게요.
그래서 위의 식 기역, 아래식은 양변에 15를 곱하면 3x는 5y가 될 거고요. 이거 대입법보다 이거 그 3x 마이너스 5y는 0 만들어서 근을 연립해서 x하고 y 값 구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872번도 한번 해볼게요. 집에서 형이 학교를 향해 분속 50m. 선생님, 이것도 거속시에 대한 문제네요. 거속시에 대한 문제 나오면 내가 뭐부터 그려라? 표부터 그려라. 그랬죠? 이거 자꾸 표 그려버릇하면 나중에 머릿속에서 표가 그려지거든요. 그런 것도 활용하라고 하는 거야. 그래서 거, 속, 시. 자, 첫 번째 포인트. 속력의 단위를 써라. 이거 지금 분속 미터, 그냥 미터 per 분. 거리 단위는 속력에서 사용한 거리 단위, 시간의 단위는 속력에서 사용한 시간의 단위 미닛 이렇게요. 근데 지금 빠르기를 가지고 있는 두 개의 등장인물이 형, 동생이죠. 자, 형이 학교를 향해 분속 50m로 걸어간 지 24분 후에 동생이 자전거를 타고 분속 200m로 24분 후, 이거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죠? 이거 문제를 수식 만들 때 꼭 필요한 조건일 거야. 학교를 향해서 학교 정문에서 두 사람이 만났어요. 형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그러면 형이 학교까지 가는데 걸리는 시간 X라고 했으면 동생도 같은 성질의 것을 XY로 놓아야 된다 그랬어. 그 다음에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이니 50x, 동생이 이동한 거리는 200y 이렇게요. 그리고 잘 봐. 이게 세 번째 포인트가 될 건데 내가 맨 마지막에 거리, 여기서는 지금 거리를 맨 나중에 채웠거든요. 아, 그러면 이거 거리에 대한 식도 하나 쓰겠구나. 이런 거. 그래서 자, 거속시 첫 번째 포인트 표 그려서 속력의 단위 썼어. 두 번째 포인트 문제에서 물어본 거 XY 설정했어. 세 번째 포인트 맨 마지막에 채운 그 거리요. 이거에 대한 식이 하나 나올 거야. 이거 생각하고 있어야 돼. 그러면 문제에서 봤을 때 봐봐. 형이 학교를 출발한 지 24분 후에 동생이 출발했어. 그래서 만났어. 그럼 동생이 이동한 시간은 형보다 24분이 적은 거겠죠. 그리고 문제를 어디를 봐도 그 다음 식이 나올 만한 건덕지가 없어요. 그럼 봐봐. 맨 마지막에 채운 게 거리죠. 그럼 거리에 대해서 이 문제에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상식. 자, 형하고 동생이 출발한 시각은 다른데 출발점, 집, 도착점 학교. 출발점과 도착점이 같아. 즉, 이동한 거리가 같다라는 소리죠. 그래서 이런 상식을 발휘해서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기역식은 지금 정리할 건덕지가 없고요. 아니면 이거 기역식 이렇게 해주세요. x 마이너스 y는 24 해서 하나 정리하시고요. 그리고 아래식은 양변을 50으로 나눌 수 있거든요. 그러면 x는 4y 이렇게 해서 니은 이렇게 해서 연립해서 풀도록 하겠습니다. 자, 875번 한번 볼게요. 그 875번은 선생님이 거속시 표를 만들려고 했는데 얘가 조금 애매하지. 왜냐면 상황이 두 가지가 있거든요. 자, 둘레 길이가 1.5km인 저수지를 형과 동생이 같은 지점에서 동시에 출발해서 각각 일정한 속력으로 저수지의 둘레를 따라 같은 방향으로 뛰면 15분 후에 처음으로 만나고 반대 방향으로 뛰면 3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다고 합니다. 형이 동생보다 빠르다고 할 때 형과 동생의 속력을 각각 구하세요. 자, 이 문제는요. 저수지를 따라서 형과 동생이 같은 방향으로 돌면 몇 분 후에 만나고 반대 방향으로 돌면 또 몇 분 후에 만난다. 이런 두 가지 상황이 있거든요. 이거는 사실 표로 그리려면 표가 두 개 나와야 되기 때문에 표를 안 그리고 어쨌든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형과 동생의 속력을 각각. 이거 단위 뭘로 해야 되겠어요? 보시면 둘레 길이가 1.5km, 킬로미터가 나왔어요. 거리 단위. 근데 15분 후에 만나고 3분 후에 만났어요. 이게 자연스럽게 시간의 단위를 분으로 썼을 때 우리가 거리 단위는 미터 per 분 이렇게 쓰는 게 자연스럽거든요. 만약에 문제에서 굳이 뭐 킬로미터로 쓰자고 했을 때 킬로미터 per 분 이렇게 쓸 수 있고 뭐 킬로미터 per 초, 기차 같은 경우는 기차 속력 그렇게 하기도 하는데 여하튼 보통 형과 동생의 속력 각각 x 미터 per 분, y 미터 per 분 이렇게 속력의 단위를 미터 per 분을 사용하도록 할게요. 이게 <clears throat> 반대 방향으로 뛰면 3분 후에 처음으로 만난다라고 했는데요. 이거 아까 내가 서로 봐봐. 이것은 갈색으로 그린 거 반대 방향으로 돌아서 만나요. 대가리 빡 보이냐? 이거 대가리 빡은 두 사람이 이동한 거리의 합이 1.5km라는 거 그림에서 확인할 수 있죠. 그 3분 동안 형이 이동한 거리 3x, 3분 동안 동생이 이동한 거리 합하면 대가리 빡 1.5가 아니고 미터로 환산해서 1500 이렇게 넣으시면 돼요. 자, 근데 같은 방향을 돌면 이거 어떻게 만날까? 봐봐, 형도 이렇게 돌고 동생도 같은 방향으로 돌아. 어떻게 돌까? 이거 빠르게 돈 사람이 느리게 돈 사람을 따라잡는 거야. 즉, 같은 방향으로 돌 때는 두 사람의 이동한 거리에 차가 한 바퀴가 되는 거야. 그래서 대가리바 반대 방향으로 돌 때는 두 사람이 이동한 거리에 합이 한 바퀴. 같은 방향으로 돌 때는 두 사람이 이동한 거리에 차가 한 바퀴가 된다는 소리야. 그래서 형이 동생보다 빠르다. 형이 15분 동안 이동한 거리는 15x. 동생이 15분 동안 이동한 거리는 15y. 이 차가 한 바퀴 1500 된다라는 소리예요. 눈치챘겠지만 이건 두 개의 식 모두 다 정리할 건덕지가 있어요. 위의 식은 양변을 3으로 나눠서 x 플러스 y는 500 기역. 아래식은 15로 양변을 나눌 수 있죠. 그래서 x 마이너스 y는 100 이렇게 니은식 만들어서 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878번. 자, 이것도 사실은 이렇게 푸는 유형이 있는 문제인 거죠. 배를 타고 길이가 30km인 강을 거슬러 올라가는 5시간, 내려오는데 3시간이 걸린다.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 이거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 보기 보시면 시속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는 키로 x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쓸게요. 선생님 근데요, 이 문제에서는 기본적으로 그 정지한 물에서의 배의 속력 또는 배 자체 속력이라고 하고요. 또 빠르게를 갖는 게 또 있어요. 뭐냐면 강물이요. 여기 보면 단 배와 강물의 속력을 일정하다라고 했는데 강물의 속력을 또 다른 미지수 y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쓰셔야 돼요. 그리고 표를 그려볼게요. 거, 소, 시 표요. 그래서 이거는 속력의 단위를 내가 킬로미터 per hour로 썼기 때문에 거리의 단위 킬로미터, 시간의 단위 아워. 그리고 보시면 강을 거슬러 올라갈 때와 강을 따라 내려오는데 그랬는데요. 지금 거슬러 올라가는데 5시간, 내려오는데 3시간 걸렸어요. 딱 문장 보고 식을 쓸 수 있는데요. 이거 길이가 30km인 강 그랬으니까 거슬러 올라갈 때도 이동한 거리 30km, 내려올 때도 이동한 거리 30km 이렇게 되거든요. 그러면 속력이요. 야, 속력 생각해 봤을 때 그 강을 따라 거슬러 올라간다는 건 어떤 의미가 되냐면 봐봐. 배의 진행 방향 이렇게 돼. 그리고 물이 이렇게 흐르는 거야. 그래서 거슬러 올라간다는 건 물이 흐르는 방향과 배의 진행 방향이 서로 반대인 상태를 거슬러 올라간다라고 얘기하거든요. 그러면 이때 배가 움직일 수 있는 속력은 배의 속력에서 강물의 속력을 뺀 이런 빠르기로 움직일 수 있는 거야.
그럼 거슬러 올라간다가 강물이 흐르는 방향과 배의 이동 방향이 서로 반대가 된다면 강을 따라 내려온다는 말은 물이 흐르는 방향과 배가 이동한 방향이 같기 때문에 배가 이동하는 빠르기는 배의 속력과 강물의 속력을 더한 빠르기로 움직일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 다 표 채웠지? 선생님 표 채웠는데요. 이 문장 어디에서도 식을 세울 만한 건덕지가 없는데요. 여기서 필요한 게 뭐냐면 상식이야. 잘 봐. 야, 거슬러 올라갔을 때요. 지금 이 라인을 보면요. 이 라인에 식 하나 만들 수 있지. 네, 이동한 거리는 속력 곱하기 시간 이런 거. 그래서 30은 속력 곱하기 시간, 속력 곱하기 시간이 30이고 강을 따라 내려올 때도 이 라인 보세요. 역시 속력 x 플러스 y 곱하기 시간이 총 이동한 거리 30이다. 이렇게 해서 연립하는 거야. 됐죠? 그래서 위의 식은 양변에 5로 나눌 수 있고 아래 식은 양변을 3으로 나눌 수 있을 테니까 이렇게 근을 잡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자, 881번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정한 속력으로 달리는 기차가 있대요. 이 기차는 길이가 800m인 다리를 완전히 지나는데 23초가 걸리고 길이가 400m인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13초가 걸린다. 이 기차의 속력을 구하세요. 이것도 거속시표 그릴 수 있거든요. 자, 거리, 속력, 시간. 그래서 이 기차는 보통 우리가 단위를 미터 per 초 쓰거든요. 그래서 거리 단위 미터, 시간의 단위 초 쓸 거예요. 근데 이 기차가 지금 뭐 하고 있냐면요. 길이가 800m인 다리를 완전히 통과하는데 23초가 걸렸어. 그러면 조심할 건 뭐냐면 이 기차가 다리를 건너는데 완전히 지나가는데 이동한 거리는 800이 아니야. 우리는 이거 어쨌든 센 정도를 풀 정도면 이전에 무엇인가 학습 경험이 있는 자들이라는 믿음으로. 자, 길이가 400m의 터널을 완전히 지나는데 13초가 걸렸다. 자, 여기서 뭐가 필요하냐면요. 기차의 길이를 x미터라고 한번 해볼게요. 자, 이거 기차의 속력을 구하래요. 보통 같은 성질의 것을 내가 이렇게 놓는데 얘는 조금 다르지. 기차의 길이가 필요하잖아? 그럼 기차의 속력은 y라고 할 필요 없고요. 그냥 뭐 그럼 기차의 속력 한번 놔볼까? 기차의 속력.
Y 미터 per 초. 선생님, 그럼 여기 표에 Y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근데 잘 봐. 이 기차가요, 완전히 통과한다라는 의미요. 그림 이 위에다 그려볼게요. 이거 나중에 이 비슷한 문제가 나오면 선생님이 또 추가적으로 설명을 할 건데 잘 봐. 기차가 이게 다리야. 다리를 완전히 통과한다. 그림까지 그려야 되고 이렇게요. 칙칙폭폭 땡, 칙칙폭폭 땡. 자, 그럼 기차가 이동한 거리를 봤을 때 잘 봐. 이게 기차가 거리 길이가 800m인 다리를 완전히 통과한다는 건 뭐냐면 잘 봐. 이 다리의 기차가 지금 800m거든요. 근데 자, 이 23초가 타이머로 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잰 시간인 거야. 기차의 꽁무니까지 완전히 빠져나오는데 걸린 시간이 23초라는 소리야. 그래서 다리를 완전히 통과할 때 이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다리의 길이에다가 자기 자신의 길이를, 기차의 길이를 더한 거리만큼 움직였다. 그래서 터널을 완전히 통과할 때도 마찬가지 터널의 길이에다가 기차의 길이를 더한 거리만큼 얘가 움직였다. 이렇게 돼요. 여기서는 참고로 요거 하나 소개시켜 줄게 뭐냐면 이게 이렇게 설명이 나올 수도 있어. 자, 이 기차가 터널을 통과하는데 터널 안에서 기차가 보이지 않은 시간이 13초다. 그러면 상황이 어떻게 그려져야 되냐면 잘 봐. 기차가 이렇게 움직이거든요. 얘가 만약에 13초 동안 보이지 않았다. 그러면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봐봐. 이 13초라는 시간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 시간이 측정되어진 거야. 그래서 터널 안에서 보이지 않았다 하면 이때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터널의 길이에서 기차의 길이를 뺀 거리만큼 움직였다. 이 차이를 한번 생각하셔야 돼요. 그래서 터널 안에서 보이지 않았다. 그럼 기차가 이동한 거리는 터널의 길이에서 기차의 길이를 뺀 거리만큼 움직인 거야. 여하튼 이 문제에선 식을 세우자면 선생님 더 이상 식 세울 게 없는데요. 그럼 이 자체 가지고 거속시에 대한 식 가지고 식을 세우시면 돼요. 거속시 가지고. 그래서 이 기차가 이동한 거리 800 플러스 x는 속력 곱하기 시간 23y 이렇게요. 그리고 터널을 통과할 때 이동한 거리 400 플러스 x는 속력 곱하기 시간과 같다 13y 이렇게 해서 이거는 뭐 굳이 뭐 정리 안 하고 이거 그냥 기역 니은 잡아서 기역식에서 니은식 빼면 x가 소거가 될 거니까 이렇게 산수를 하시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그 소금물의 농도에 관한 문제는 교과과정에서 완전히 빼라고 했기 때문에 교과서도 빠지고 모든 문제집에서 빠지고 학교 선생님들도 낼 수가 없는데 문제집들은 이걸 굳이 고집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일단 대표 문제 884번 요거 쭉 시리즈 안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888번, 잠깐만. 888번 요 시리즈도 안 하면 되고요. 유형 23번 시리즈 안 하면 되는데, 근데 대표 문제 그 891번은요. 농도에 관한 문제가 아니야, 이거는. 그래서 891번은 한번, 아, 이거 농도라고 해야 되나? 아니, 이거 농도에 관한 문제가 아니야. 그러니까 891번은 한번 풀어볼게요.
일단 문제를 먼저.
자, 891번 볼게요. A는 구리를 20%, 아연을 30% 포함한 합금이고 B는 구리를, 이것도 요 상황을 내가 만약에 표로 간략하게 나타낸다면 합금 A하고 B, A, B, 구리, 아연 20%, 30%. 친구 중에서 아연이란 친구가 있나 보죠. B는 구리를 40%, 아연을 10% 포함한 합금이다. 이 두 종류의 합금을 녹여서 구리를 200g, 아연을 150g을 얻으려면 합금 B는 사실 그 단위가 다르다. 이거 A하고 B하고 합해서 구리를 200g, 아연을 150g 얻으려면 그랬거든요. 그러면 필요한 합금 A, B의 양을 각각 Xg, Yg 이렇게 나올게요. 그러면 잡아. 우리 이렇게 합해서 200g이 나온 거거든요. 그러면 Xg 속에 구리는 몇 g이 들어있을까? 20%라고 했는데 Xg 속에 구리는 몇 g? 100분의 20 Xg 들어있는 거야. 요거 식이 이해돼야 돼. 그 다음에 Yg 속에 구리는 몇 g 들어있을까? 40%라고 했는데 100분의 40 Yg 더에 구리가 들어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두 개 더해서 200. 아연도 마찬가지. 그럼 아연은요, Xg 속에 아연은 몇 g이 들어있을까? 100분의 30Xg이 들어있는 거고 Yg 속에 아연은 100분의 10Yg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두 개 더해서 150 이렇게 연립할 거고, 자, 산수할 때 양변에 100을 곱하는 게 아니고 얘 자체 분모 분자 10씩 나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위의 식에는 각각 양변에 10만 곱하면 돼. 그래서 2x 플러스 4y는 10 곱하니까 2000. 선생님 위에 식이요. 한 번 더 2로 나눠서 쓸 수 있겠는데요. 그런 생각 가지고 계시면 돼요. 그 다음에 아래식도 마찬가지. 자체 분모 분자 10으로 나누고 얘도 분모 분자 10으로 나누면 실제로 양변에 10만 곱해서 식을 정리하시면 되겠습니다. 3x 플러스 10y는 10 곱하니까 1500 이렇게요. 그래서 이거 니은이라고 해놓고요. 위에 식에다 콤마 찍고 2를 곱하면, 2를 나누면 x 플러스 2y는 1000 이렇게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기역식이라고 해놓고 기역하고 니은 연립하셔서 푸시면 되겠습니다.